매일매일 주어진 삶 속에 듣게 하시는 당신의 말씀을 듣는다는 의미가 우리에게 참 무거움을 매 순간 깨닫습니다. 말씀을 듣게 하심은 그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며 그 말씀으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세미한 당신의 음성을 말씀 속에 발견케 하시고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뜻과 오늘 이 시대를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 말씀하시는 의미를 성령의 조명하심 따라 바르게 알아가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듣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당신의 말씀 앞에 엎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은총과 자비와 그리고 돌아섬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를 우리가 읽어갈 때, 어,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시대적, 어, 시간의 흐름을 따라 기록된 책은 아니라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계속 읽으면서 보셨겠지만 어쩔 때는 여호야김이라는 왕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다가 어쩔 때는 다시 시드기야 이야기가 나오다가 이 두 왕이 지금 우리가 읽어가는 예레미야 마지막 오십이 장까지 계속, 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 남유다의 마지막 왕들의 순서가 있다 그랬죠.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이 순서대로 쭉, 음, 뒤로 흘러가는데, 아, 시대적 흐름을 따라 순서 따라 기록된 게 아니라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따라 필요한 사건들을 사이사이에 넣어서 이 예레미야라는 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락별로, 어, 커다란 하나의, 어, 묶음이 있어요. 삼십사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실제적인 침략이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 그동안은 경고만 했는데 이제 실제 일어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내용. 오늘 읽은 단락은 특별히 바벨론이 침략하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일 절을 보면 바벨론의 속국 모든 군사들이 남유다를 치기 위해 집결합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시드기야 왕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 내용이 이 절에서 오 절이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어갈 것이고 그 성은 불태워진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잡히고 그의 눈을 직접 마주하게 될 것이고 끌려간다. 하지만 시드기야가 칼에 죽지 않으며 평안히 죽을 거다. 그의 조상들인 이전 유다 왕들처럼 백성들이 시드기야를 위해 불을 피우며 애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기가 막힌 이야기죠. 선지자가 이 이야기를 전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음, 마치 민족주의자들의 주장처럼 바벨론과의 전쟁을 치르고자 하는 무모한 시도를 하지 말 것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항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얼마나 자기 백성들에게 손가락질 당했을지를 그려볼 수 있죠. 나라가 무너지고 있을 때 그럼에도 우린 승산이 있다, 살 길이 있다 하면서 끌어가도 모자랄 판에 아예 다 끝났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나라가 무너져가는 이런 상황 속에 과연 이런 메시지를 어떻게 전했을까? 그것도 왕 앞에 나아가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에게 전한다는 건 이처럼 엄청난 무거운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왕에게 나아가지만 때로는 우리라는 한 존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분명한 깨달음을 얻고 누군가 앞에 서야 할 때가 있어요. 무너져가는 어떤 사람 앞에 서야 될 때가 있잖아요. 자기 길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한 채 방황하는 자들 앞에 서야 할 때가 있거든요. 그들 앞에 나아가서 그들의 민낯을 때로는 보여줘야 되고 알려줘야 되고 때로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들 앞에서 그들을 더 이상 무너지지 않게 지탱해야 되는 자리에 선다는 거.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는 생명을 담보로 가는 거죠. 말 한마디면 그냥 끝나는 일개 신하에 불과한, 백성에 불과한 한 존재. 그런데 그렇게 가벼운 존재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어깨에, 그의 삶에 딱 지어지니까 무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청난 영향력을 주는 거예요. 나라를 살리게 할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어요. 한 인생을 살게 할 수도 있고 죽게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는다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엄청난 삶의 무게가 있습니다. 그냥 나 은혜 받고 에, 끝나야지, 그게 말씀을 읽는 게 아니고, 말씀을 읽는다는 건 이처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삶 속에서 우리가 지탱하며 살려내야 할 사람들, 붙들어야 될 사람들, 지켜줘야 될 사람들 곁에서 그들을 지탱하며 설 수 있도록 때로는 내 입술로, 때로는 내 행동으로, 내 삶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뜻을 전달해야 할 엄청난 삶의 책임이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이 모습 속에서 육 절을 보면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얼마나 생각이 많았을까요? 사람은 기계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사람은 한 존재입니다. 감정, 지정, 의를 가진 한 존재. 환경과 상황에 영향을 받는 자. 진공 상태에 있지 않기에 늘 안으로나 밖으로나 영향을 받고 뒤틀리고 흔들릴 수 있는 존재. 예레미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 절 안에 예레미야의 삶의 묵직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는 자들의 삶에, 삶의 무게가 있습니다. 그건 거룩한, 어떻게 보면 책임이죠. 거룩한 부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말씀을 받는 자들의 삶은 그렇게 결코 가볍지가 않아요. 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화하는 것도 버거울 때가 참 많은데 다른 누군가를 향하여 하나님이 들려주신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겠죠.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듣는 복된 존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셨다면 그건 비단 우리 안에서 끝나야 될 말씀이 아니에요. 나도 살게 하고 나의 인생의 흔적을 통해 들어야 할 누군가의 삶을 살려내는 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왕에게 전달합니다. 예레미야는 생각하는 게 아니었을까요? 말씀을 듣는 이들이 어떻게 응답하고 어떻게 돌아서고 어떻게 회개하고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 내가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쓰기보다 자신에게 듣게 하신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자의 임무는 자신들이 들었던 말씀을 가감없이 그대로 듣게 하는 겁니다. 살아내는 겁니다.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품고 그냥 살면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상대가 어떻게 반응을 보이고 어떻게 응답하고, 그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건 그 사람의 몫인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냥 상대에게 느끼도록 깨닫도록 전달하는 것까지. 아마도 예레미야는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래, 내 감정 그 안에 투사시키지 말고 내 민족이 무너진다는 아픔과 슬픔이 있지만 그것을 내가 좀 옆으로 비껴놓고 그분이 전하게 하시고자 하는 선한 뜻을 그대로만 내가 전달하자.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이나 말씀을 따라 묵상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비슷하게 들려옵니다. 오늘도 듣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가감없이 바로 듣게 하시기를, 그리고 그렇게 듣게 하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마땅히 들어야 할 자들에게 우리의 말과 마음과 행동과 우리의 존재됨을 통해 바르게 전달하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을 예레미야처럼 묵묵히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대하여, 그리고 내 곁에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 대하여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는 것에 대한 거룩한 무게를 느낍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바르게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수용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곁에 있는 이들에게 우리의 존재를 다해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뜻이 전달되는 당신의 대리자로 오늘도 온전하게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